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지막 호텔 방콕 시내 쪽으로 옮겼어요. 왜냐면 이제 바 투어를 돌아야 되는데 이 근처에 이제 바들이 많더라고요. 체크인을 했고요. 으리으리하구만. 에어컨 입구 들어와서 왼쪽이 화장실이고요. 그리고 나와서 바로 앞쪽이 침실. 침대가 있고 앞에 티비가 있고. 이거 차양막을 어떻게 올리지? 이걸로 올리나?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되게 느리게 올라가네. 그냥 도시 view. 밑에 이렇게 주택들이 있고 방은 이렇게 생겼고요. 거실! 짜잔. 세탁기도 있어요. 그래서 뭐 해먹을 수도 있겠네. 여기도 블라인드가 다 열렸고 날씨가 좋네요. 구름 껴 있어서. 자, 그러면은 짐을 풀고 맛있는 거 먹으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텅러라는 곳이고요. 새로운 호텔이 있는 곳이에요. 여기가 일본 가게들이 되게 많아요. Japanese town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여기입니다. Heng Hoi tod Chawlae. 다행히 딱 한 자리가 있네요. 여기 메뉴가 이렇게 생겼어요. 덮밥 종류도 있고 세트 메뉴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굴전, 팟타이. 그래서 제가 시킨 게 팟타이랑요, 새우가 큰 게 올라가 있죠. 그리고 예, 굴전을 시켰습니다. 오, 여기 신기한 거 팝니다. 한국에서도 본 적 없는 건배 소주, 그리고 이슬토토 두 개 시켰는데 양이 될까 모르겠네. 족발덮밥도 여기 주력 메뉴 중에 하나인가 봅니다. 메뉴가 아예 따로 있을 정도니까 익숙한 비주얼이죠. 족발. 젓가락을 안 주네요. 크, 새우가 세 마리. 라임을 좀 뿌려서 바로 굴전도 나왔습니다. 큰 새우 옆에 작은 새우. 말린 새우네. 말린 게 감칠맛 있어서 좋아요.
굴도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 촉촉함. 밑에는 숙주가 깔려있고 간이 그렇게 세지 않아서 좋네요. 팟타이에 레몬그라스랑 라피르 라임 잎이랑 다 넣었어요. 맞아 맞아. 아까 메뉴에 그냥 팟타이가 아니었어요. 팟타이 똠얌꿍이었어. 그래서 이 똠얌꿍 재료들이 다 들어가 있구나. 어두워졌고요. 방콕의 차이나타운에 왔습니다. 야와랏이라는 곳인데요. 여기가 이렇게 노점들이 많아요. 그래서 먹거리가 많기 때문에 먹으러 왔습니다. 아, 여기 뽕스틸러 데리고 와야 되는데 이런 노점에서 먹는 게 맛있거든요. 일단 메인 스트리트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가 메인 스트리트. 야, 이게 산에서만 보던 이 광경. 어, 뭘 열심히 볶고 있어요. 팟타이 같은데. 이런데 팟타이가 맛있거든요. 아까 비가 왔었거든요. 그래갖고 날씨가 지금 너무 좋습니다. 여기 오면 꼭 먹어봐야 하는 토스트가 있다고 해서 이쪽으로 온 건데, 어? 찾은 것 같은데? 이 두, 두 부분을 찾으라고 했거든요. 여긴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주문하는 거구나. 여기 종이 쪽지를 적어요. 보니까. 적는 것도 모르고 마냥 줄 서 있었네. 종류가 여러 개가 있는데 밀크랑 커스터드. 저렇게 빵에다가 그냥 크림을, 소스를 넣어주세요. 손이 하나라서 먹을 수가 없네. 일단 어디 뭐 식당에 들어가던가 해서 거기서 먹으면서, 태국 음식은 많이 먹었으니까 차이나타운다운 뭔가 우육면이나 슈마이도 좋은데, 여기가 아까 제가 들어왔던 곳이고, 오자마자 제가 이렇게 왼쪽으로 꺾었는데 이번엔 오른쪽으로. 아까 지도를 보니까 이쪽에 딤섬집이 있다고 한 것 같은데, 베이징 덕인데? 만두? 어? 슈마이가 있어요. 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게 메뉴고요. 화성홍. 어, 뭔가 되게 비싸 보이는 음식들이 먼저 보이네. 딤섬 먹으려고 왔는데, 어, 여기 있다. 슈마이를 한 종류씩 다 먹을까요? 일단 그냥 이것저것 시켜봤어요. 뭐가 나올지 모릅니다. 국수도 시켜봤습니다. 추억의 콜라병. 딤섬이 빨리 나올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네요. 면이 먼저 나왔습니다. 계란면에다가 오리고기. 겉면이라서 육수가 없네.
솔직히 쌀국수보다 계란면이 맛있는 것 같아. 이게 좀 탄력이 있어요. 이게 쫄깃쫄깃한 게. 이번에 여기 와서 한국 사람을 잘 못 본 것 같아요. 물론 제가 한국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은 좀 안 가긴 했는데, 아까 시킨 게 쫙 나왔습니다. 뭐가 뭔지 몰라요. 일단 슈림프, 새우 살이 그냥 쫄깃쫄깃 탱글탱글. 이건 뭐지? 게살이에요, 게살. 그리고 이건 뭔지 모르겠는? 아, 이건 돼지고기 같습니다. 다 맛있어요. 지금까지 실패 없고. 그 다음에 이게 샤오마이인가? 약간 해산물의 냄새가. 이거는 그냥 한국에서 먹었던 슈마이랑 비슷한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관자인가? 위에 이게 안에 뭔가 참기름 같은 걸로 양념한 것 같아요. 고소하고 쫄깃하고 맛있고. 오. 일단 많은 사람들이 밀크가 맛있다고 하니까 커스터드부터 먹겠습니다. 좀 지난 다음에 먹어서 그런가요? 타자마자 먹었으면 빵이 더 따뜻하고 맛있었을 것 같은데 건조한 느낌이 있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극찬을 하던 이 밀크, 사람들이 왜 맛있다고 하는지 알겠어요. 되게 고소해요. 눅진한 고소함, 그리고 그 뒤에서 막 몰려오는 달달함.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요, 비티에스 살라댕이라는 역인데요. 유명한 바가 하나 있어서 찾아와 봤습니다. 우리나라 서래마을에도 있는 자리가 없을 것 같은데? 메뉴가 재밌게 생겼어요. 와, 근데 여기 되게 시끄럽네. 이쪽으로 갈수록 강한 거, 이쪽으로 갈수록 약한 거 라고 합니다.
Where you come from, sir?
South Korea? Yes.
Nice. You got the perfect, perfect uh spot for like taking video here.
<laughs> 예. <laughs> 되게 친절하게 잘 해주세요. 기본 안주들이 있고. Hi. <laughs> 오, Thank you.
Spice and tonic.
Spiced 배, 그리고 토닉. 그냥 배 향이 확 나네요. 탄산감이 전혀 없어요. 말린 배 탕후루. 여기는 뭐 일 대일로 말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손님도 엄청 많고 그냥 혼자 즐기다 가야 될 것 같아요. 탕후루예요, 탕후루.
음, 아우 달아. <laughs> 재밌는 가니쉬네요. 이 가니쉬 씹으면서 마시면은 달달한 이 탕후루 맛하고 상대적으로 담백한 토닉이 궁합 좋네요. 다음에는 이 spicy 베이컨 마가리타로 마셔보겠습니다.
แม่ที่มาว่าเขาถ่ายวีดีโอแล้วผมทำระเบิดอ่ะ
음,
อาบอาบอาบไลฟ์. Alright, please enjoy.
ขอบคุณ ครับ. 어, 얼음 밑에 이게 빛이네.
So the decoration is mushroom.
<laughs> 이 버섯 향이 나요, 버섯 향. 엄청 시다. 이거 뽕스틸러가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시큼함이 전두엽을 타고 쫙 흘러요. 그리고 약간 이 매콤한 향이 있어요. 할라피뇨 매운맛은 전혀 없고 그 고추의 향? 마가리타 같은 느낌은 전혀 없어요. 마가리타를 완전히 재해석해갖고 만드는 것 같아요. 다 마시고 나왔습니다. 그 이후로 한 세 잔인가 네 잔인가 더 마셨고요. 옆에 있는 분들하고 좀 얘기를 많이 했어요. 이런 게 이제 혼자 바에 갔을 때 재미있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혼자 외국 가셨을 때 바투 하시면 재밌을 겁니다.
Enjoy.